자, A킥을 먼저 한번 그냥 실전에서 하듯이 바운드 해줄 테니까 차봐요.
네. 네.
어.
노, 노바운드 쳐요.
끝, 끝.
아, <laughs> 아니, 몇 개 더 안 쳐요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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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끝났어.
아,
어, 한 번만 더 쳐볼게요. 아, 이, 이제 우리, 우리 메커니즘대로 차고 있는데 이거 다시 한 번 더.
아, 그래요?
어, 어, 잘 차고 있어.
잘 차고 있어요?
한 번 더. 몇 개만 더 볼게.
아, 예.
어, 어, 한 번 더. 오, 조심, 조심, 조심. 한 번 더. 됐어? 지금도 발로 엄청 누르는데 괜찮아.
네. 음.
근데 이, 이거를 이제 나중에 안축차기도 이제 던져지잖아.
네네. 이것도 던져요?
음. 어, 더 똑같이, 똑같이 써야지. 지금 힘들잖아.
맞아요.
몇 개 안 차는데 힘들어.
맞아요, 맞아요.
어, 왜?
힘들어요.
발 누르니까.
음.
이게 제일 그 사람들이 몸을 못 쓰니까 다리 힘을 쓴단 말이야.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왜 좋냐면은 이 골반 안축차기처럼 여기를 잡고 잡고 돌아오는 게 너무 좋은 거야.
음. 네.
그래서 각이 잘 나오는 이유가 각이 잘 나오는 이유가 이 다리가 일로 돌릴 줄 알아.
아.
얘가 일로 돌, 돌죠.
네.
돌면 어디로 가? 펴지면서 일로 가잖아.
네.
근데 사람들은 얘를 찍으려 그래. 찍으려다 보면 다리가 이렇게 돼. 얘 어디로 갈 거야?
아.
일로 간단 말이야.
아.
어, 그러니까 잘 차고 있다는 얘기야. 이 골반을 잘 잡아서 봐봐요.
아. 음.
항상 절로 갈 수밖에 없어. 이렇게. 저는 찍어 누른다기보다는 약간 스윙을, 약간 스윙을 좀 편하게 하죠. 이런 스윙을 편하게 해야 나중에 이런 공격도 가능하고, 어, 그 내가 여러 가지 공격하기 위해서는 조금 편하게 차는 게 좋다.
힘이 안 들어가니까. 음.
지금 어떻게 차냐면은, 아유, 너무 많이. 지금은 약간 발로 이런 느낌.
음.
어, 키가 크니까 유연성도 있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스윙으로 누르면 더 좋아. 힘을 좀 빼고 눌러봐요.
아.
어, 한번 다시 쳐보세요.
스윙으로 누르라고요?
어, 힘을 좀 빼고 툭툭 눌러봐요.
아.
어, 어 괜찮다? 이렇게 차자. 아, 이 정도면 괜찮아.
아, 그래?
왜냐면은 막 돌아간다든지 이런 게 없으니까.
네. 아,
그리고 타점도 좋고 오히려 또 이렇게 눌렀을 때 비거리가 조금 더 나는 부분이 있어.
음,
근데 막 그렇게 나쁘진 않으니까 그냥 이렇게 차요.
음.
괜찮아. 이렇게 차면 되고, 그 다음에 나중에는 조금 더 부드럽게 쳐야지 쳐야지 하다 보면 더 부드러워지니까.
힘만 빼고 치면 되는 거죠?
어 그리고 이런 경우 뭐 이렇게 하는 거 중에 이제 하나 하나만 좀 팁을 드리자면은, 이 스윙 자체가 굉장히 밑으로 꽂는 스윙이야.
네.
그래서 약간 요 정도면은 여기 많이 걸려.
아, 네.
조금 덜 붙었을 때. 그래서 요럴 때는 조금 요 각도를, 이 각도를 약간만 이렇게 어, 조금 더 길게 한번 쳐봐요.
아, 어, 그럼 그렇게 하면 한번
이쪽 와서. 어, 그렇지. 좀 떨어졌을 때는 그렇게 차면은 어떻게 이렇게 차면은 많이 꽂으니까 조금 그럴 때는 약간 어, 좀 떨어졌나 했을 때는 조금 각도를 요거를 약간 완만하게 하고, 많이 붙었다 싶으면 그냥 지금처럼 냅다 질러버려 그냥.
훨씬, 아, 음. 아,
괜찮아요, 괜찮아. toe kick 좀 되나?
토킥, 아, 한번 해, 쳐볼까요?
어, toe kick.
잘 안 되긴 한데.
지금 A킥은 뭐 이 정도면은 뭐 만족이야. 자, toe kick은 다이렉트 보여줄게요.
네.
아이고야. 아, 이 toe kick 알려줘야겠네.